안녕하십니까. 불의 약불로. 자, 계란 스크램블을 해줄 겁니다. 오늘 밑에 재료들이 보이니까 대충 뭐 만들지 아시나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대충 알 것 같은데 내가 뭘 만들지를. 왜 똑똑한 사람들이니까. 자, 청양고추 취향 따라 썰어줍니다. 저는 열십자를 내가지고 썰어줄 거예요. 고추가 냉장고 좀 오래돼가지고 좀 말라 비틀어졌는데 뭐 먹는데 상관없으니까. 홍고추면 색감이 더 좋을 텐데. 대파 있는 거 넣는 겁니다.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자, 대파 다져주고 있습니다. 아주 천천히 안정감 있게 오늘 칼질하고 있습니다. 근데 금방 쓰이죠? 안정감 있게. 이렇게 할까? 오늘은? 이렇게 해서 잡고 이렇게 쓰면 알아서 다져져요, 양파가. 썰기 귀찮아서 대충 써는 거예요, 저. 저어줘야 되는데 스크램블이 아니고 계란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스크램블이 아닙니다. 계란이 익었어요. 계란 익었어. 계란 후라이가 됐어요. 나 하나 더 넣을까? 그리고 조금 더 칠해야겠는데? 조금 더. 조금 더 칠한 다음에 아, 밀어빵. 마늘 다진 것도 들어갔어요. 아니 뿌리 뒷잘라가지고 뭉친다. 뿌리가 뒷잘렸어요. 뭐 그냥 먹어. 간장, 굴소스, 후추, 고추, 아니 뭐 마법의 소스 이걸로 만들으셔도 돼요. 마법의 소스. 안 쓰죠? 아, 한번 적자. 연기 계속 난다. 아, 나는 이 간장으로 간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는데 저는 간장으로 간하는 것보다 소금으로 간한 걸 더 좋아요. 그게 맛이 깔끔해. 굴소스 반수저, 어이, 야, 한 수저 들어간 것 같다. 한 수저. 소금. 자, 이렇게 딱 볶아놓고 밥이 들어갈 간을 생각해가지고 간이 조금 세야 돼. 그러면 밥에 들어가면은 딱 맞아. 아, 좀 짭짤하다 싶을 때 밥이 들어가면. 아, 그냥 여기에다 뭐 이거 반찬 삼아서 먹어도 맛있겠는데? 다른 거 안 들어가도? 밥 안 비벼도 되겠는데 굳이? 어. 야, 조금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소금 좀 많아 보이는데요?
참기름 없다. 들기름 한 수저. 들기름 향 맡아보면은 기름 향이 아니고 그 들기름 자체에 고소한 향이 있어요. 들기름 자체에 그 향이 나면은 진짜 그 직접 짠 들기름이 나져요. 시중에 파는 뭐 5,000원, 6,000원짜리 그런 통에 들은 거 말고 첨가물이 안 들어가고 진짜 진해 향이. 그런 거 먹어보면요. 아, 이건 진짜 그 향 난다. 들기름 향. 그거 한 통에 한 2, 3만원씩 할 거야, 싸도. 간 안 세요. 이거 좀 덜어도 되겠는데? 아이씨. 아니, 이게 청양고추가 들어가니까 칼칼해. 매워. 생각보다 2개 넣었나 3개 넣었나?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3개. 아, 뭐 고추도 요즘 청양고추는 안 매운 거 있고 매운 거 있고 그래가지고 말을 못 해주겠다 이것도. 근데 요즘 청양고추가 대부분 별로 맵지는 않아요. 옛날 청양고추 어렸을 때라서 그런가? 옛날 청양고추가 맵다고 기억하는 게?
오, 잘 됐다. 여기에 지금 뭐 뿌리면 되는 느낌인지 알아요? 케찹. <laughs> 맛을 보고 하나 더 넣어야겠다. 김자반, 김가루 뿌리셔도 돼요. 이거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들어간 재료들이, 그죠? 아, 달다 이거 김자반이. 아, 이거 밥 한 4공기 먹을 <laughs> 그런 느낌의 가게. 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거 뭐냐, 우거지 사고 된장국입니다. 저번에 먹던 거. 아, 아직도 맛있어. 나는 문제가 내가 만든 음식이 맛있어요. 보통은 간 안 세요 이거. 보통은 남의 해준 거보다, 아, 내가 해먹는 거보다 남의 해준 음식 좋아하는데. <clears throat> 저번에 <clears throat> 나니네 밥상님이 나보고 실방해보라고 하는데 실방은 나중에 한번 생각해보고. 빨간 바지가 이쁘대요. 지금 빨간 바지 안 입었습니다. 어떻게 내가 컷을 편집을 다 안 해가지고 자르고 컷 편집만 하거든. 다른 거 안 하고 내가 편집하면은요 복잡하게 뭐 그럴 여유도 없고. 그러니까 내가 바지 잡고 저 위에 올라가는 거를 딱 그 내 바지가 보였나봐. 빨간 색깔 와인 색깔 바지가요. 여기 딱 그 느낌이야. <clears throat> 애들 케첩 뿌리면 밥 한 그릇 먹던 애가 두 그릇 먹을 거야 이거. 딱 그 느낌이야. 오늘 비도 오고 그냥 날씨도 조금 꾸릿꾸릿하고 월요일인데 그래가지고 내가 애호박전을 좋아하거든요. 애호박전? 그래서 애호박전을 해먹을까 하다가 나가기도 귀찮고 해가지고 집에 있는 거 대충 먹자 해가지고 이러고 먹고 있어요. 대충 먹어도 이런 게 맛있어요.
아. 야, 밥을 두 개 먹었는데도 배가 안 차. 더 먹고 싶어. 이건 맛은 있는 거거든. 계속 배가 고프다는 건 땡기다는 거. 하여튼 뭐 없으니까 그만 먹어야지. 없는 걸 어떡해. 그죠? 이거 재탕해 먹을까요? 옛날 어른들 재탕해서 많이 먹었잖아. 옛날에. 옛날 어른들이라 해야 되나? 나 어렸을 때도 나도 재탕 많이 해 먹었거든요. 여기 그냥 아무거나 또 끓이는 거야. 또 그거 다 맛이 나. 하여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배부르다. 배부르단 뽕이고 하여튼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안녕.